무비프레스 구독자 여러분, 그리썸 편집장입니다. 지난 몇 년간 기존 사업의 비대면화, 메타버스화가 활발하게 진행되어 왔는데요. 미디어 산업 역시 새로운 시대에 빠르게 적응하고 있습니다. 그중 전시 분야는 이런 뉴노멀 시대에 가장 신속하게 정착한 듯 보이는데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전시회 역시 온라인 갤러리에서 진행되는 이색 전시회입니다. 과연 어떤 전시회인지 알아볼까요? 최근 웹툰을 IP로 하는 영화나 드라마가 점점 많아지고 있죠. 웹툰의 매력적인 스토리와 연출이 영화, 드라마와 딱 맞아떨어지기 때문인데요. 이런 가운데 총 9명의 신인 웹툰 작가의 작품을 선정, 온라인 갤러리를 통해서 알리고 영상화를 돕기 위해 열린 이색 전시회인 다이아몬드 인 더 러프. 남윤 작가의 1호선 상담이 급행, 윤소민 작가의 미아, 최용희 작가의 노바디스, 김아란 작가의 고래자국, 김혜원 작가의 히어로가 되는 방법, 윤소희 작가의 그 이름이 아니야, 이세나 작가의 백스테이지 로맨스, 이슬 작가의 백마탈 왕자님을 구합니다. 마지막으로 신원지 작가의 아브락삭스. 마치 실제 전시장에 온 듯한 구성과 화면으로 차근차근 돌아보며 실제 웹툰까지 볼 수 있는 이번 전시회, 무료로 감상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온라인 전시회 다이아몬드 인 더 러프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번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See you next movie.
Everybody's coming here to get some fun.